오늘 복귀할 경기는 11월 4일 서울 장충체육관에서 열린 GS칼텍스와 흥국생명의 1라운드 경기입니다. 3세트부터 시작된 GS칼텍스의 대반격, 복귀에 나설 선수는 누굴까요?
숙소 촬영을 하고 갔었잖아요.
표승주 선수, 이 방이 멤버가 다 애들이 정상적이지 않아요.
표승주 다이렉트 밀어내면서 25대 16 세트스코어 3대 0으로 IBK 기업은행이 승리를 거두면서 2연승.
근데 이번에도 3연패 하면 진짜 스페셜 V다. <laughs> 그렇게 단정지으면 되죠.
야, 말이라도 그런 말 하지 마.
아니.
빨리 퇴퇴퇴.
<laughs>
아, 진짜.
조송화의 선택, 이재영 스파이크! 경기를 끝냅니다. 세트스코어 3대 0 흥국생명이 승리를 거두면서
한수진 세터가 오늘 스타팅으로 나왔습니다. 강소휘가 받고 한수진의 첫 번째 토스 왼쪽 표승주입니다.
네. 자, 이 첫 번째 득점은 한수진 세터를 안정시켜주는 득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네.
네, 수진이도 전날 많이 부담됐을 거야. 처음이라서.
처음으로 들어가니까 그 마음 알지. 오, 출동.
나다.
<laughs> 이나연 출동.
아, 근데 확실히 밖에 있다가 들어오면은 좀 적응하는데 한 3, 4점까지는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.
빨리 적응해. <laughs> 뭔 3, 4점이나 걸려.
아, 이거 봐, 이거 봐. 못 움직여가지고.
정신 차려, 밖에서.
이제 너 뭐라 그런 거야, 나한테?
어?
밀면서?
밀면서?
봐봐. 봐봐. 뭐라 그런 거야?
하라고.
<laughs> 아, 정신 차리고 하고 있는데.
정신 차려서 하라고.
얘 뭐야?
이거 더 하라고. 준비가 늦게 된 거예요.
아니야, 나 계속, 어?
이거 좀 내가 봤을 때 감독님 좀 일러야겠어.
아, 안 돼. <laughs> 아니, 다 이렇게, 근데 있어, 그게.
알아, 나도 해봤지. 근데 그거를 그게 티를 내면 안 되지.
그지, 어. 그 티 안 나지 않았어?
티 나. 너 못 움직여, 처음에.
나?
표승주 받고 이나연 잡았어요. 그러나
아니야, 아니야, 이거.
진짜 저거 센스 있었어.
운이었던 것 같아, 운.
내가 볼게.
안 넘어갔네.
그래, 잘.
15대 19 이나연의 서브입니다.
와.
나이스 서브.
자, 밀어넣기 안쪽 문명화.
내가 옛날에 네 서브에 많이 말려서 많이 퇴근했지.
아, 근데 요즘 서브에,
요즘은 네 서브 찬스야.
예전만큼 안 들어가는 것 같아. 네가 상대편에 서 있으면 잘 될 수 있을 것 같아.
나현정 리베로 그리고 중앙.
야, 솔직히 이 정도면 포인트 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다시 봐봐.
이제 좀 다르게 틀어 때려요.
어? 봐봐.
내가 너무 들어온 데만 때렸어. 몸으로 막은 거 아니야, 저 정도면?
딱, 불키 없다 했는데.
응. 아, 내가 잘못했어.
아니야. 잘 때렸어.
저때 듀크가 포인트여서 얼마나 고마운지.
어.
그때 라이트 좀 연습했다고 요새 좀 라이트 때리는 게 좀 괜찮아진 것 같아.
어. 내가 뒤에서 너 때릴 때 막 그냥 때려!
응.
들려?
어.
<laughs> 밑에서 그냥 때려! <laughs> 아, 네가 망설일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그냥 때려! <laughs> 들려?
응. 근데 그것보다 감독님이 저기서 야!
어. 어.
이게 더 크게 돼.
리듬 나쁘지 않으니까 요 리듬 그대로 가면 돼.
아, 근데 이거 하는데 아니 마이크가 이렇게까지 올라오는 거야.
뭐라 하는 거야? 감독님? 뭐라 하시는 거야? 어.
뭔가 중요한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내가 마이크를 이렇게 슥 내리고 얘기를 했는데 나도 잘 못 들었어.
아, <laughs> 들은 척 한 거야?
<laughs> 나도. 근데 아 이제 잘 안 들리는 거야. <laughs> 응, 알겠다고. 근데 못 들었어.
들은 척?
그거는 저희 팀 작전인데 그리고 카메라 있는데 얘기하면 안 되죠.
그거 거짓말이에요. 못 들어서 그래요. <laughs> 뭐라는지 몰랐대요.
<laughs> 아니, 다 들었는데 그런 걸 비밀 작전을 다 얘기하면 안 되죠.
아니, 뭐라는지 아까 못 들었다며.
<laughs> 조용히 해.
<laughs> 아까 뭐라는지 못 들었대요.
아니야, 대충 그 맥만 짚었어.
아니, 다시 보면.
아니, 근데 그 이게 찍으시는 분들도 나 막 맨날 치고 막 카메라 막 이렇게 딱 하고 막 되게 예민하거든요, 선수들. 그거 좀 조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막 카메라 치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하신단 말이에요. 그거랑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고 마이크 막 이렇게. 그거 조금
야, 근데 어쩔 수 없지. 그분들은 그게 일이니까 빨리빨리 해야지.
야, 우리도 일하고 있는데 그걸 방해하시는 거지. 아, 근데 서로 조금 좋게 하시다.
네가 이해를 좀 해.
<laughs>
자, 지금 심슨의 서브 때 연속 6득점을 하고 있어요. 붙었죠. 범실.
저 정도는 넘어간 거 좀 잡아줘.
아니, 봐봐. 미안해.
너무.
내가 셋업을 저기 뒤에서 해가지고. 아, 핑계야, 미안해.
아, 이때 아니, 이때 그때구나.
알았어.
우리 이때 한 자리에서 엄청 안 돌아갔어.
그러니까 나 아니야. 맞아.
자신감 있는 표정으로 해. 괜찮아.
자신감 있는 표정이 뭘까?
쫄은 표정 말고.
이렇게, 모르겠어. 자신감 있는 표정. 자신감 있는 표정 해봐. 아, 그거야? <laughs> 짜증나면 뭐. <laughs> 난 이거.
그게 자신감 있어.
한 경기를 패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거기서 약간 자신감을 잃으면서 플레이하기 굉장히 불안해하는 모습들이 보이거든요.
예.
헤라 언니 수비 진짜 공격수들 짜증날 것 같아.
진짜 너무 잘했어. 저희만 하는 말이 아니고 용병들이 오잖아요. 오면은 놀래요. 다 너무 다 잡아버리니까 진짜 그냥 뭐냐는 식으로 약간 너무 잘한다고 막 그렇게 듀크도 그렇게 얘기했었어요.
용병 애들이 그냥 뭐라 해야 되지? 왜 리베로한테, 왜 헤라 언니한테 때려주지? 라는 생각을 했는데 헤라 언니한테 때려주는 게 아니라 헤라 언니가 가서 잡는 거야.
가서 잡는 거야. 언니가 다 찾아다니고.
20대 22. 서브는 이경. 잘 받습니다. 그리고 왼쪽.
야.
이거 맞았어. <laughs>
야, 저게.
근데 이날 경기하는데 안 되는 날이 아니었는데 진짜 아파서 끝나고 나서 여기가 빨개진 거야.
그러니까. 아니, 아팠지.
진짜 저 총 맞은 것 같았어.
<laughs> 좀, 탁. 근데 나도 그냥 내가 올린 게 아니야.
이때부터 해가지고 내가 자리를 바꿨잖아.
응. 응, 응.
그래갖고 다 원블로킹밖에 안 와서 좀 더 쉬웠던 것 같아.
그치.
기회인데요. 표승주 쳐내기 성공입니다.
그렇죠. 네.
8대8 동점. 이나연 그리고 중앙으로 파고들었어요. 표승주 패턴 좋아요.
그렇죠.
왼쪽 표승주.
아하, 네.
네.
표승주 선수가 공격 성공률이 조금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60%대를 유지해주고 있습니다.
60%.
아, 많이 떨어졌네요.
많이 떨어졌어요.
인생 경기 아닌가? 아닌가?
60%고.
그치, 그치.
올라가면서 표승주.
아, 네.
아, 표승주 혼자 3득점.
이때 딱 떠서 양쪽에 듀크랑 너가 있었잖아.
응.
고민되는 거야. 근데 그냥 넣었어. 그냥 뭔가 너한테 좀 포인트 날 것 같았어.
내가 좀 괜찮은 날은 가서 조조조 이러잖아.
나는 맨날 눈 이만해가지고 저.
아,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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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는 날은 조용히 있잖아.
정시영의 서브. 표승주가 받고 이나연 뽑아줍니다. 듀크의 공격.
네.
네.
저 플레이 진짜 좋은 것 같아.
음.
왜냐면 혼자 듀크를 막기에는 어려울 것 같아.
붙었습니다. 듀크. 자, 또다시 수비 성공. 그리고 심슨. 자, 중요한 수비인데요. GS칼텍스 다시 넘어옵니다. 흥국생명 결정 지을까요? 심슨 막힙니다.
맞아요.
블로킹이에요.
네.
저 때부터 유리언니 시작이었지.
맞지,
추격할까요? 표승주 잡혔습니다.
이때였던 것 같아, 브로킹. 아, 세상에. 네, 유리 언니는 저게 엄청 좋아서 저렇게 하는 거잖아.
저 정도면 엄청 좋아하는 거지.
엄청 좋아하는 거잖아. 원래 표현을 안 하잖아.
엄청 좋아해. 이거.
나 처음 봐. <laughs>
내가 더 좋아한다, 야.
네가 먹은 줄. 언니 표현을 좀 이렇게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. 좋아도. 근데 지금은 화이팅도 되게 많이 하고 되게 많이 좋아하는 티가 그래도 나는 거예요. 원래는 포인이 나도 이러고 있어요.
난 상대 그 기업에 있을 때 언니가 저 언니는 배구 하기 싫은가? 이런 생각했는데 아니야. 되게 또 막 열심히 하고 막 그러는데 그냥 표현을 안 했던 것 뿐이었어.
엄청, 언니 표현을 안 해.
서브는 공윤희. 자, 매치 포인트입니다. 자, GS칼텍스 듀스 가나요? 듀크! 자, 경기 끝낼 찬스가 와 있습니다.
자,
그리고 정시영 막힙니다.
아, 블로킹점이에요.
너가 막았니?
응? 같이 막았던 것 같아.
너가 막았어? 같이?
근데 명화가 높으니까 그래도 옆에서 같이 떠주면 부담이 좀 덜해. 그래도
명화 막았네.
같이 막았어.
그래, 네가 더 좋아.
그리고 내가 뺏어오려는 게 아니라 나 맨날 많이 뺏어.
블로킹도 좀 뺏어오려고. <laughs> 아, 진짜?
특히 다운이. 다운이 거 다 내 거야.
네가 잡은 거 마냥?
네, 너무 좋아해가지고. 이상하게요. 유독 다운이가 블로킹한 포인트를 제가 많이 가져와요, 항상. 다운이는 약간 그게 없어서 그런가 봐요.
액션.
액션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. 자기가 막아놓고도 그냥 가만히 있으니까 내가 더 좋아하니까 이런 밖에서 이렇게 기록하시는 분들은 약간 그런 화이팅을 보고 하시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
애매하니까.
약간 애매해지면 애매한 거는 다운이 그때 되게 잘 막았는데 하나.
응. 응. 그 네가 가져왔어?
내가 가져갔어. 내가 막은 게 아닌데. 제 손에도 안 맞았거든요?
그럼 가서 부르기 잠깐 저 아니에요? <laughs> 기억하는 가가지고.
아, 그럴까, 다음에? <laughs> 다음에.
넘기는 흥국생명 GS칼텍스의 공격. 강소휘. 자, 랠리 이어집니다. 심슨. 자, 볼이 짧았어요. 다시 한번 GS 표승주 득점.
경기하다가, 아, 더 치고 들어가! 막 이랬거든요. 그러니까 어쨌든 저는 블로킹을 뜨고 나오는 입장이고 얘는 이제 뒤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입장. 제가 물론 늦게 나와서 그렇긴 한데 조금만 저는 제가 좀 느리니까 조금만 더 얘가 미리 보고 좀 먼저 치고 들어와서 수비를 좀 해줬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에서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.
응.
내가 지금 작년에는 센터로 뛰었고 그 전년도에는 레프트로 뛰었잖아.
응, 응.
그때보다 지금이 훨씬 잘 잡아줘.
정말?
내가 느끼는 체감이.
알았어. 더욱더 노력할게. 고마워, 친구야.
이렇게 해야 더 잘 잡아. 약간 다루는 법을 알아요, 제가.
잘한다, 잘한다.
<laughs> 잘한다, 잘한다 해주면은 더 신나가지고 잘하거든요.
신나가지고.
이나연 계속 심슨 갑니다. 자, 유효 블로킹이 됐어요. 거리가 있거든요. 표승주 안쪽 들어옵니다.
아, 들어왔네요.
아, 이건 정말 내가 너한테 고마웠어.
나 저거 때렸는데 아웃인.
거의 어택 라인에 올렸는데.
저때 네가 나한테 와가지고 내가 발 더 빨리 움직여서 제대로 올려줄게 이러는데 너무 웃긴 거야.
<laughs> 아니, 저한테 너무 힘들었어.
정말 저 그거에 대해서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많아요.
아, 근데 나는 진짜 그렇게 생각을 해.
근데 제가 너무 답답한 거예요, 그게. 아니라고 내 미스라고 맨날 이러거든요. <laughs>
그럼 인상을 좀 풀고 얘기해. 여기 미간 이거 좀 피고.
아니 근데 나는 이게 미간이
맨날 미간 이렇게 해가지고. 아니야, 냄새야. 이러면 <laughs> 그게 니미스야, 냄새지?
아니 그러니까 이게 미간이 약간 신경 쓰지 말라니까, 내 표정은.
아니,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신경 안 써?
나는 그게 집중하는 표정이야.
아, 짱내 표정이 아니고.
아니 짜증났을 땐 다른 표정이 있잖아.
<laughs>
나는 짜증났을 땐 말을 안 하잖아. 네가 얘기를 해도 난 대답을 안 하잖아. 그러니까 그런 거야.
어, 알지. 내 미간 이렇게 펴줄게.
알았어, 알았어.
올라가면서 왼쪽 이재영. 자, 막혔어요. 다시 이재영에게 벗어납니다.
아우라. 아, 이래서 끝났구나.
아, 쉽지 않았다, 진짜.
이제 저희가 더 이상 내려갈 밑바닥 이제였잖아요. 내려갈 데도 없는. 그래서 좀 절실하게 했다고 해야 되나? 네, 좀, 아, 진짜 이대로 무너지면 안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.
좋지도 나쁘지도 않았던 시작이라서 점점 더 많은 라운드가 남아있어서 더 맞춰가면서 발전해 가면은 나중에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아요.
TV로 보는 것보다 직접 와서 보면 더 재밌는 그런 게 많거든요. 경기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어요. 장충으로 오세요.
들어오세요.
컵대회 우승으로 정규리그 돌풍을 예고한 GS칼텍스. 앞으로도 기대할게요. 경기의 재구성 다음 주에 계속됩니다.